TMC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상장 첫날 공모가 대비 2배 가까이 오르는 더블을 기록한 이후에요. 단기 차익 매물에 밀려 조정을 받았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바닥을 다지던 주가의 흐름 속에서요. 대량 거래를 동반하며 직전 고점을 단숨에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급증하며 장대 양봉을 세웠다는 것은요, 손바뀜이 활발하게 일어나며 악성 매물을 소화했음을 시사할 수 있는데요. 며칠 전만 하더라도 하단을 깨고 내려갈 듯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23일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자, 24일 장초반 9% 상승을 보였지만요. 또 이내 10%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주가 흐름이 참 도깨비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요. 언제든 급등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점 꼭 유념하시고요. 다시 상승을 한다면 얼마나 갈 수 있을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할지, 또는 내려간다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어떤 시점 흐름 속에서 매수를 봐야 할지, 결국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한 만큼 주식파파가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저 주식파파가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100% 무료로 시초가 배팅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 무료방임에도 불구하고요, 엄청난 수익률과 적중률이 보이고 있는데요. 연평균 95% 이상의 성공률, 그리고 종목별 10% 이상의 수익을 매일 꾸준하게 내고 있습니다. 자, 그 시초가 배팅방 잠깐 확인하시고요. TMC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18일 목요일에는요, SBB테크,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S2W 이렇게 세 종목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시초가 배팅방인 만큼 시작하는 가격, 시초가에 매수를 하고요. 자, 매도는 자율적으로 대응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만 제가 직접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당일 오전에 확실히 매도를 하는 원칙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SBB테크 매수가 대비 17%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S2W는 매수가 대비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는요, 매수가 대비 역시 12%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하루에 40%가 넘는 고수익을 뽑아냈습니다. 12월 19일 금요일에는요, S2W 한 종목 추천드렸고요. S2W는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12월 22일 월요일에는요, 현대무벡스, 또 HVM, 미래에셋 벤처투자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미래에셋 벤처투자는요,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HVM은요, 매수가 대비 14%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현대무벡스는요, 매수가 대비 24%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이날 50%가 넘는 고수익을 뽑아냈습니다. 이렇게 지난날의 모든 내용들을 하나하나 보여드릴 수 있는 것은요, 그 어떤 수정이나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주식파파 배팅방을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그것도 고수익.
자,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린이도요, 초보자도요, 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배팅방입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12월 23일 화요일에는요, 대주산업 그리고 아이티센 글로벌 이렇게 두 종목 추천드렸고요. 대주산업은요, 매수가 대비 10%, 그리고 아이티센 글로벌은 매수가 대비 11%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리면서 하루에 20%가 넘는 수익을 뽑아냈고요. 자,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날에는 어땠을까요? 현대무벡스, 한라캐스트, 그리고 SP시스템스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현대무벡스는요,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고요. 한라캐스트는 매수가 대비 16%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SP시스템은 매수가 대비 21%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리면서요, 이날 50%가 넘는 고수익을 뽑아냈습니다. 그 어떤 조건 제약 없이 무료로 운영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모두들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한 여기서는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MC는요, 이번 급등의 1차적 트리거를 주요 주주의 지분 공시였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지난 22일 팩토스 JB 우리 신기술사업 투자조합 제1호가요, TMC 지분 13.95%를 보유 중이라고 공시했습니다. 시장은 이를 잠재적 매도 물량 overhang의 위협으로 인식하기보다 우호 지분의 명확한 확인과 불확실성 해소로 받아들이는 모습이었습니다. 실제로 전일 외국인이 약 44,000주를 순매수하며 수급 개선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점도 투자 심리를 자극했고요. 자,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K조선의 부활이 주가를 밀어올리는 핵심 동력이 되었고요. TMC는요, 국내 선박 및 해양 플랜트용 케이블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으로 최근 조선사의 수주 랠리와 선가 상승의 낙수 효과를 온몸으로 받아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원전과 방산 테마가 가세하면서요, valuation 확장까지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TMC는 지난 <clears throat> 2011년도 원전용 케이블, 자, KEPIC 인증을 획득해 신한율 원전 등의 제품을 공급한 이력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최근 지정학적 리스크에 인한 방산 물자 수요 증가와 원전 생태계 복원 기대감이 맞물리면서요, 단순 조선 기자재 업체를 넘어 에너지 안보 인프라 핵심 소재 기업으로 재평가를 받는 국면입니다. 자, 핵심 사항을 요약해보면은요, 조선과 원전, 광통신 설치 등 산업 인프라 투자가 늘고 있는 가운데요, TMC는요, 이 수요 증가의 직접적인 수혜가 될 수 있겠고요.
미국 텍사스의 생산법인 설립하고 또 현지 인프라, 광통신, 전력, 조선 프로젝트 대응을 준비하고 있어서요. 북미 시장 접근 향상이 중장기 모멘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단순 전선과 달리요, 고부가 특수 케이블은요, 안전, 품질, 인증이 중요한 분야이기 때문에요, 진입 장벽이 상당히 높은데요. 이런 기술력 기반 사업은 실적 안정성과 수입성 측면에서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를 보시면은요, 아주 그냥 도깨비죠. 예, 상장하고 나서 장대 음봉, 다음날 장대 양봉, 또 올라가는 듯 했지만 또 장대 음봉 떨어지고요. 약 3일간 하단을 잡아놓고 또 상한가가 나오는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또 그 다음날 음봉, 또 장대 음봉이 떨어집니다. 아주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그죠? 자, 대한민국 신규 상장주의 특징이 있는데요. 그것은 상장하고 고점이 형성이 되면 무조건 약 30% 정도는 빠집니다. 여기가 한 30% 정도 빠지는 구간이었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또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대한민국 신규 상장한 종목은 이렇게 무조건 이런 메커니즘 로직대로 흘러갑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하단부가 반드시 완연하게 소화가 사수가 돼야겠습니다. 혹시라도 주가가 내려오더라도요, 지금 눈에 보이는 상장하고 나서 확보된 이 하단만큼은 유지가 되면서 그리고 다시금 제 상승의 모습이 나타나야겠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급등락을 보이는 도깨비 같은 모습을 보이지만 계속 상승 ING는 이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TMC 핵심 사업 내용 보실 텐데요. 그 전에 앞서 말씀드린 시초가 베팅 방에서는요, 매일매일 꾸준한 수익, 그것도 고수익을 내고 있잖아요. 자, 여기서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자, 핵심은 꾸준한 수익 그리고 복리인데요. 그 내용 빠르게 점검하고 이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100만원 가지고 1억을 번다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좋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달성할 것인지 좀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100만원 가지고요. 그리고 5% 수익이면 충분합니다. 자, 10,000원 수익이 나면 더 좋죠? 그러나 작은 수익도 괜찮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했습니다. 5% 수익이면 충분하고요. 자, 그런데요, 100만원 가지고 5% 수익이면 5만원인데요. 5만원씩 벌어서 어느 세월에 1억을 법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두 번째 필요한 건 바로 복리라는 것이죠. 시초가 베팅방에서 하루에 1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종목별. 그 가운데 5%면 충분하죠. 맞습니까? 자, 그럼 100만원 가지고요. 하루에 5% 수익 꾸준히 내면서요. 그리고 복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째 날은 5만원이 수익이 났겠죠? 자, 그러면 합쳐서 둘째 날은 105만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고요. 105만원 가지고 5%면 52,500원이 수익 났죠? 그 다음 날은 110만 2,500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20거래일이 됐을 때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계좌가 260만원이 되고요. 40거래일이 되면은요, 100만원 가지고 시작했던 계좌는 700만원이 됩니다.
여러분 슬슬 복리의 마법의 위대함이 느껴지실 겁니다. 자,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약 3개월 60거래일 지나면은요. 자, 원금 100만원에서 18배 수익인 1,800만원이 납니다. 하루에 5% 수익만으로도요. 이렇게 하루에 5%, 때론 뭐 3%, 여러분 작은 수익 무시하면 안 됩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있는 겁니다. 자, 그 과정 속에서 제 리딩대로 10%, 15% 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계속해서 이어가면은요. 하루에 5% 수익을 꾸준히 내면서 복리로 이어갔더니요. 80거래일이 되니까요. 4,950만 원이 되고요. 95거래일이 되니까요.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내 계좌는 1억 300만 원이 됩니다. 원금 빼고도 1억 200만 원이 수익이라는 것이죠. 맞습니까? 하고자 한다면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주린이도 초보자도 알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에서 말이죠. 꾸준한 수익을 내고 그것을 복리로만 이어간다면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요. 누구나 충분히 넉넉히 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하실 분, 이걸 뭐 할 건지 말 건지 고민을 왜 하십니까? 지금 바로 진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시간은 돈이라고 했습니다. 시간은 금이라고 했습니다. 지체하지 마시고 주식파파 시초가 베팅방 오셔서 매일매일 수익 내시고 그것을 복리로 이어간다면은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인생 역전 기적의 역사를 이루시게 될 겁니다. 010-2265-8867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문자 보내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에 자세히 제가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링크 누르시면 파파 확인이 될 거고요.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실전 투자 경력 25년 각종 증권 경제TV에서 산전수전 겪으면서 구축한 비법을 바탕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을 이끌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주식파파 믿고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TMC 다시 돌아와서요. 산업용 특수 케이블 제조 전문 제조사로 조선, 에너지, 통신 인프라 시장과 밀접하게 연결된 기업이고요. 국내외 인프라 투자 확대 및 미국 시장 진출이 중장기 성장 모멘텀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모든 주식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주식은 선반영입니다. 그런 업황 변동에 따른 주가 변동성도 존재하기 때문에요. 투자 판단 시 실적, 수급, 사업 모멘텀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지만 매일 수시로 주가 흐름을 관찰하면서 주가 변화에 따른 매수매도 타점은 제가 실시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지금 바로 파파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추가적으로 보유 종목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설명란 하단부에 또는 댓글란에 제가 구글 시트지 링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구글 시트지가 펼쳐질 겁니다. 자, 영상 정보, 매수매도 포착을 원하신다면 또 신호 시초가 배팅방, 히든 종목, 종목 상담, 히든 종목은 우리 시장 5,000포인트를 넘어가는 우리 시장을 주도할 산업별 종목군 top pick주에 포진할 거고요. 시초가 배팅방 이건 당연히 신청하셔야죠. 영상 종목 TMC 매수 매도 타점 원하시는 분들 이렇게 하나하나 다 클릭하시고요. 연락처 남겨주시면은요, 순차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TMC는 우리가 TMC대로 가되 그 과정 속에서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고수익을 내시고요. 그 가운데 작은 수익도 감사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복리로 이어간다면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누구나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일부 목돈이 생기면은요, 또 히든 종목에도 분산 투자를 하시고요. 또 TMC 추가 매수 거기에도 또 활용할 수 있겠죠. 자, 보유 종목 상담도 있겠고요. 자, 저 주식파파가 그 모든 것, 그 어떤 조건과 제약 없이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TMC 주가 상승을 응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